그 사십육 번에서 이제 좀 이따 이제 니은이라든지 뭐 디귿 때문에 이제 어 뭐시냐, 이 점대칭에 대해서 너희가 좀 알았으면 좋겠는 건데, 너희가 사인이든 코사인이든 엄청나게 점대칭이 많은 함수야, 그치? 사인은 얘들아 어때? 파이 콤마 영, 뭐 원점, 뭐 이 파이 콤마 영, n파이 콤마 영마다가 다 점대칭이 되는 거 맞아? 코사인은 뭐 이분의 파이 콤마 영이라든지 이분의 삼 파이 콤마 영 이런 데서 다 뭐가 되는 거야? 점 대칭, 점대칭, 축대칭 말고 와이축 대칭 말고 점대칭이 되는 거지. 니네 뭐 코사인 그래프 이거잖아 얘들아. 사인 그래프 평행이동 한 거니까 이렇게 요 점에 대해서 이 그림과 이 그림이 얘들아 뭐 하다는 거야? 서로 똑같다라는 거 맞아. 그러니까 사인과 코사인, 뭐 탄젠트도 마찬가지고 다 점대칭성을 갖고 있는 함수들이야. 이건 좀 너희가 알고 있어야지 돼. 그 다음에 너희가 이런 것도 아예 외워버려야 돼. 니네 에프엑스, 아이고 아이고 에프엑스에다가 에프 이 에이 마이너스 x가 이 비를 만족할 때 이게 a, b가 이제 저 대칭 점이다라는 거. 알겠니 얘들아? 그러니까 원래 기함수가 뭔데 얘들아? 기함수가 원점에 대해 대칭이지. 그 함수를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이동시킨 다음에 살짝 치환하면 저 식이 나와. 알겠니? 근데 이 식 자체를 그냥 외워버렸으면 좋겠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얘들아 에프엑스 대신에 마이너스 f의 이 에이 마이너스 x 더하기 이 비 이런 거를 얘들아 대입을 해서 에프엑스를 어떤 뭐 다루는 대신에 오른쪽에 얘들아 변형된 이 식을 다루는, 다뤄서 이제 문제를 풀 수도 있다 라는 걸 너희가 좀 알아줬으면 좋겠는 거야. 알겠니? 그러니까 여기 변수는 x인데 여기 변수는 지금 이 에이 마이너스 x가 되는 거 맞아. 그러니까 우리가 얘들아 이제 뭐 이거를 뭐 t로 치환해가지고 적분을 해서 계산을 하는 그런 경험들과 그런 경험치들을 너희가 좀 쌓아서 외웠으면 좋겠다라는 거지. 대놓고 나오니까. 알겠냐? 그래서 그것과 이제 좀 관련이 있어가지고 이제 요거를 먼저 이제 풀게 되면, 일단은 에프 영이 영인 거는 니네 미분해보면 몇, 나, 몇 나오니 얘들아? 미분하면 이게 암산하자 얘들아. 사, 사인 얘들아 파이 코사인 x인데 코사인 영은 일인데 사인 파이니까 영 나오지. 그래서 기역은 그냥, 그냥 맞는 거고 얘들아. 기역은. 니은을 보게 되면 얘들아 니은은 얘가 우함수인데 우함수를 기함수에 합성하면 뭐가 돼 얘들아? 우함수를 기함수에 합성하면 우함수가 되지. 근데 우함수를 얘들아 적분했지. 우함수를 적분하면 기 된다 그러면 좆되는 거지. 우함수 적분하면 기 더하기 c야. 요 말 이해되지 얘들아? 우함수를 적분하면 기 더하기 적분상수 c가 있는 거야. 근데 이거는 지금 이 함수는 부정적분이 아니라 정적분이거든?
자, 봐봐 얘들아. 얘가 뭐라고? 우함수지. 우함수를 적분하면 얘들아, 우함수를 적분하면 기 더하기 c에다가 x랑 영 넣고 빼는 거니까 c는 사라지고 누구만 남니? 기만 남게 되는 거 맞아. 그러므로 니은은 얘들아 어때? 기함수니까 원점 대칭인 게 맞지. 이해돼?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풀어주고 그 뭐 수식으로도 가능은 해. 니네가 방금 내가 한 얘기 당연히 뭐 니은을 뭐 수식으로 가는 것 자체가 찐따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그냥 연습하는 거니까 수식으로 보게 되면 기함수 정의 자체가 뭐야? x의 부호를 바꿔주면 전체 부호가 뭐 되는 거야 얘들아? 바뀌는 게 기함수의 정의인 거 맞아? 전체 부호 바뀌는 거. 그러니까 너희가 얘들아 f-x를 구해봐. 그 이게 얘들아 에프엑스랑 똑같으면 무슨 함수야? 우함수. 부호만 다르면 기함수. 이도 저도 아니면 뭐 저도 아닌 거지, 그치? 그래서 f-x를 구해보면 integral 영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x까지 얘들아 사인 이제 파이의 코사인 t의 dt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 맞아. 수식 하는 것도 잘 봐봐야 돼 얘들아. 니은이 이미 맞다는 건 알겠지만 수식은 알아야 돼. 너희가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x인데 우리가 이런 형태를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t를 s라고 내가 치환을 해볼 거야. 마이너스 t를 s. 알겠니? 그러면 너희가 얘들아 여기다 영 넣어주게 되면 integral 몇부터가 되는 거야? 영부터 여기는 몇 가지가 되는 거야? 여기다 마이너스 x 넣어주면 x까지가 되지. 그 다음에 얘들아 사인 파이의 t 자리에 코사인에 뭘 넣어주는 거야? 코사인에 마이너스 s 넣어줘야 되는 거 맞아? 여기다 코사인 t 자리에다 마이너스 s인데 코사인 마이너스 s는 그냥 코사인 s지. 코사인 마이너스 세타는 코사인 세타니까. 그러니까 코사인 s. 아무튼 에스에스인데 아무튼 간에 코스스 이렇게 해가지고 그 s라고 치환을 해가지고 좀 k라고 치환할 걸 그랬다. 아무튼 이렇게. 그 다음에 너희가 양변 이제 미분하면 마이너스 dt가 디에스니까 ds 앞에 얘들아 뭐가 있어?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버리지. 그러니까 이 식이 이 식이랑 봤을 때 어때? 전체적으로 부호만 다르지? 그러니까 기함수다라고도 쓸 수 있어야 돼. 알겠니 얘들아? 이게 자연스럽지 않은 친구들은 당연히 해봐. 이렇게만 했더라도 아까 내가 얘들아 뭐 기합성 우 해가지고 우적분하고 기적분하고 하는 거 해봐 얘들아. 둘 다 알아야 돼. 그러니까 사실 이게, 이게 실전에서 문제가 나왔을 때 상당히 높은 번호대 문제인데 기역, 니은, 니은은 거의 손 안 대고 푸는 거잖아 얘들아. 어차피 디귿 푸는 거 맞아. 알겠니 얘들아? 디귿 푸는데 한 몇 분 쓰고 넘어가는 문제란 말이야 실전에서. 그래서 일단 F 파이가 영이냐. 그러니까 F 파이니까 영부터 파이까지 얘를 적분을 좀 해줘야 되거든 우리가. 그래서 내가 편의상 요 함수를 요 함수를 그냥 지티다라고 한번 이야기를 할게. 써놓자 얘들아. 지티는 사인의 이제 파이의 코사인 t다라고 줄 거야. 지티가 이건데 그러면 너희가 f 파이가 이제 영부터 파이까지 지티를 적분을 하는 거잖아. 그치? 됐니? 근데 너희가 뭐 해봐서 알겠지만 g가 진짜 적분이 안 되니까 치환 적분이든 부분 적분이 안 될 거 아니겠니? 이 안 될 때 너희가 얘들아 대칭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줘야지 되고, 삼각함수는 점대칭 문제를 낼 수 있는 굉장히 대표적인 함수라는 것도 너희가 알아야 돼. 문과 애들이 삼 차 함수를 배우는 것처럼. 알겠니 얘들아? 문과 애들은 삼 차만 사실 파거든. 걔네들은 삼 차만 파도 되는데. 알겠니? 너희는 다양한 점대칭이 있지만은 어, 삼각함수가 굉장히 유명한 점대칭이니까 이거 이제 계산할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야. 너희가 어, 영부터 파이까지 사인의 파이의 코사인 t, 아 이게 얘 적분해서 얘 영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걸 좀 봐줘야 되는데, 그지? 이게 도대체 얘들아 뭐 어떻게 좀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해보게 되면 너희가 여기 사인 안에 들어있는 파이는 상수니까 얘만 한번 집중을 한번 해보자고. 맞니 얘들아? 우리는 영부터 파이까지 저- 거기 뭐야 적분을 할 거야. 그럼 잘 생각을 하는 거야. 영부터 파이까지 적분할 건데 코사인이 하필이면 이분의 파이 콤마 영, 딱 가운데가 이분의 파이 아니냐? 물론 이분의 삼 파이 콤마 영, 뭐 이분의 오 파이 콤마 영 다 대칭점인데 영부터 파이 사이에 정확히 딱 절반 가운데 이분의 파이 콤마 영에 대해서 대칭이야, 코사인이. 지금 요 말 이해돼? 뭐 코사인 그래프는 알 거 아니니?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요 점도 대칭점이야, 그지? 근데 얘네 하필이면 영부터 파이까지니까 아, 요 녀석이 아주 땡기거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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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대칭이거든. 알겠냐? 그래서 코사 이 함수가 아 이분의 파이 콤마 영에 대해서 대칭이야. 요 말 이해돼 얘들아? 요 함수 자체가, 요거 자체가 됐니? 무슨 말인지. 그러면 너희가 지금 이 코사인 함수 자체는 뭐 이거를 그냥 뭐 새롭게 그냥 뭐 h라고 할게 얘들아. 그쵸? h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그러니까 에이치엑스를 그냥 코사인 x라고 하게 되면 너희가 이분의 파이 콤마 영에 대해 대칭인데 내가 이런 거 가르쳤었잖아. fx 아까 처음에 지웠잖아 얘들아. 에프 이에이 마이너스 x가 이비를 만족할 때 a, b가 대칭점이지. 그러면 hx 더하기 얘들아 h 뭐가 되는 거야? 여기 이 곱해주면 파이 마이너스 x가 영에 두 배 해봤자 영 되는 거 맞아? 그래서 에이치엑스는 마이너스 h 파이 마이너스 x야.
맞니 얘들아? 그럼 어차피 이 전체를 g라고 생각을 했을 때 t만 바뀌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너희가 얘들아 gt 더하기 g 파이 마이너스 t 역시 몇이 나온다는 거야? 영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는 거 맞아? G 자체도. 어차피 이 t는 코사인의 변수기도 하지만 지티라는 함수의 변수기도 하잖아. 이 말 무슨 말인지 알겠어? 다시 너희가 에이치티가 h 마이너스 h 파이 마이너스 t랑 똑같다며. 그러면 너희가 사인 파이 에이치티는 사인 마이너스 파이의 h 파이 마이너스 t랑 그 당연히 같을 거 아니야. 얘네들이 똑같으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g 자체도 얘들아 g의 대칭점 역시 뭐가 되는 거야? 이분의 파이 콤마 영이 되는 거 맞아? 요 안에 있는 코사인이 얘들아 이분의 파이 콤마 영에 대해 대칭이기 때문에 g도 얘들아 뭐가 되는 거야? 이분의 파이 콤마 영에 대해서 대칭이다 라는 게 되는 거야. 어, 수식이 똑같잖아 얘들아. 이거 자체가. 그래서 우리는 조금 지저분하니까 좀 지워놓고 여기를 마이너스 파이 마이너스 t는 외워 얘들아. 요거는 이거 다시 한번 쓰자 여기는. 그래서 음. 그래서 여기가 이제 어, 여기가 integral 영부터 파이까지 지티가 뭐랑 똑같으니까 얘들아 지티가 마이너스 g 파이 마이너스 t랑 똑같다라고 방금 이야기했지. 점대칭성에 의해서. 그래서 아 지티는 어, 이거구나. 이렇게. 맞니? 우리가 구하고 싶은 F 파이인데 일단 어, 이거랑 똑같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 이것도 얘들아 두 가지로 풀려. 수식으로도 풀리고 그림으로도 풀리니까 둘 다 해볼 거야. 알겠니 얘들아? 그리고 너희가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어떠한 배경 지식을 알고 있어야 되는지 알겠지? 무슨 배경 지식을 알고 있어야 이 말을 할 수 있는 줄 알겠지? 자, 얘들아 이 부분 계산합니다. 이 부분 파이 마이너스 t를 파이 마이너스 t를 또다시 그냥 x라고 치환할게. 아까 s라고 치환하니까 좀 코사인 에스에스 나오니까 얘들아 x라고 치환할게. 그럼 영 넣어주면 뭔데? 여기다 영 넣어주면 파이부터 몇까지? 파이 넣어주면 영까지 마이너스 gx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dt지. 마이너스에 dt니까 풀풀 되지. 그럼 얘네 얘들아 앞에 마이너스를 주면 영부터 파이까지 지엑스다. 지엑스에 디엑스가 이렇게 되지. 그러면 얘들아 얘가 뭐랑 똑같다고? 마이너스 영부터 파이까지 gx dx와 어떻다는 거야? 서로 같다라는 결론이 나와. 그러면 여긴 지워버릴게.
여기를 보게 되면 여기는 너희가 얘들아 여기 있는 x, x는 그냥 또 다른 변수 t로 봐도 상관없는 거잖아. 얘는 마이너스 integral 영부터 파이까지 gt dt랑 똑같으니까 얘들아 얘가 나 자신이랑 나 자신의 부호 바꿔도 똑같대. 넘겨주면 이 곱하기 integral 영부터 파이까지 지티의 디티가 몇이 된다는 거야? 영이 된다는 거 맞아? 이 말 이해되겠니? 그래서 우리는 뭘 알 수 있니? 영인 걸 알 수가 있어. F파이가 영. 얘가 영이잖아 얘들아. 이 나눠주면. 그래서 이거 자체가 영이니까 F파이가 몇 된다라는 거야? 영이 된다라는 것을 수식으로도 알 수가 있는 거야. 요거 자체를 수식으로도. 알겠니? 이게 조금 이제 연습이니까 엄밀하게 설명하다 보니까 너희가 조금 힘들었을 수 있는데 요 부분만 얘들아 다시 한번 설명하고 요 지티에 대해서만 점대칭성만 좀 간결한 설명 한 번만 더 추가하고 그 다음에 그림으로 푸는 거 하나만 더 해보고 수식으로도 영 나왔지만 그림으로도 영 나오는지 이건 확인해 봐야 되잖아, 그지? 그래서 어, 그렇게 좀 생각을 할게. 그러니까 내 주장은 뭐냐 하면 지티를 사인에 얘들아 이제 파이 코사인 t를 지티라고 둔 건데 너희가 아까 전에 얘들아 요거 코사인이 이분의 파이 콤마 영에 대해서 뭐가 되니까 대칭이 됐잖아 얘들아. 이분의 파이 콤마 영에 대해 대칭이었지. 요 말 이해돼? 그러면 g도 얘들아 뭐가 된다는 거야? 이분의 파이 콤마 영에 대해서 대칭이다 라고 이야기한 거야. 알겠니 얘들아? 그러니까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요, 요, 요 자체를 내가 아까 편의상 h라고 뒀잖아. 맞니? 코사인 t를 에이치티라고 두면 에이치티가 마이너스에 파이 마이너스 t란 말이야. 이거에 대해 대칭이니까. 그럼 요 소리는 알겠어. 요거 이게 같다는 건 알겠어. 코사인이 이분의 파이 콤마 영에 대해 대칭인 건 다 알 거 아니겠냐? 그러면 얘들아 지티는 사인의 앞에 파이가 상수가 있잖아. 그치? 그래서 파이가 있고 에이치티야. 이렇게 된다고. 됐니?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G 파이 마이너스 t를 구하게 되면 G 파이, 그러니까 너희가 여기 에이치티 자리에 내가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는 게 낫겠지? 여기 에이치티가 얘랑 얘들아 어떻게 되는 거야? 서로 같아지게 되는 거 맞아? 이거 자체가 같아지게 되는 거니까 너희가 얘들아 마이너스 g에 어, 파이 마이너스 t를 넣게 되면 앞에다 뭘 쥐고? 마이너스 주지. 그 다음에 여기 얘들아 여기 자리에다 t 자리에다 뭐 넣어줘야 돼? t 자리에다가 파이 마이너스 t를 넣어줘야 되는 거 맞아? 내 주장이 이게 이것도 g도 대칭이다 이 소리 하고 싶은 거 맞아?
사인 앞에 뭐가 있어? 사인 앞에 마이너스는 어때? 여기 안으로 들어가도 괜찮은 거 맞아? 그럼 얘는 사인의 요 마이너스 안쪽에 넣어주게 되면 파이 곱하기 마이너스 h 파이 마이너스 t가 나오잖아. 그러면 요 함수랑 요 함수랑 어때? 같다며. 그러니까 위아래가 똑같으니까 얘네들도 어때야 돼? 같아져야 되는 거 맞아? 요 말 이해돼? 요거를 살짝 약식으로 가게 되면 니네 기함수에다 기함수 합성하면 어떻게 돼? 기합성 기는 기지. 맞니? 그럼 잘 봐. 얘는 기지. 얘는 기야. 기, 기. 사인은 기야. 얘는 얘들아 어떤 점에 대해 대칭인 거지. 근데 기함수도 점대칭이고 얘들아 얘도 점대칭이지. 점대칭 합성 점대칭이니까 점대칭이 나오는 거야. 이 말 무슨 말인 줄 알겠어? 그래서 너희가 어 그냥 이 상태 자체를 아예 경험치로 넣어버려도 상관이 없어. 아, 얘가 이제 점대칭이니까 얘도 점대칭이구나 라고 편안하게 생각해도 상관없고, 엄밀하게 쓰면 내가 이 부분을 쓴 거고, 이 부분 얘 구하고 얘 구한 다음에 같다는 걸 보여준 거고. 알겠니 얘들아? 그래서 그거에서 조금 너희가 어 얘가 점대칭인데 왜 얘도 점대칭이지가 헷갈린 친구들은 그냥 외우던지 아니면 엄밀하게 좀 가던지. 알겠니? 그래서 뭐 어, 그런 좀 내용이 좀 있는 거고, 그- 그래서 아무튼 얘가 점대칭이다. 어느 점이다? 이분의 파이 콤마 영에서 대칭이기 때문에. 알겠니? 이게 너희가 무슨 무슨 강의를 보거나 무슨 해설지를 보더라도 디귿에 대한 풀이는 뭐 교육청에서 제공한, 제공한 풀이집이라든지 뭐 아니면 기출문제집 풀이를 보게 되면 디귿을 풀 때 너희한테 어떻게 가르치냐 하면 그냥 뭐 뭐라고 하지 얘들 뭐 파이 마이너스 t를 뭐 이렇게 뭐 s라고 치환을 하자 뭐 이렇게 가르쳐. 아예 밑도 끝도 없이 파이 마이너스 t를 s라 하자. 그러고서 계산하면 영 나오는 걸 가르쳐. 그럼 우리 입장에서 졸라 억울하잖아. 무슨 말인 줄 알아? 애들 왜 갑자기 하늘에서 뭐 갑자기 왜 그런가? 그거에 대한 경험치가 점대칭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된다고. 이분의 파이 콤마 영에 대해 대칭인 걸 알기 때문에 맞니 얘들아? 너희가 파이 빼기 t 맞아 얘들아? 그걸 치환할 생각을 사실 하게 되는 거거든. 그래서 어, 내가 조금 이걸 길게 푸는 거야. 어차피 그렇게 풀어봤자 실전에서 못 쓰는데 이건 아예 내용으로 알아놓으면 쓸 수 있잖아. 점대칭 나오면 여차 한번 써버리면 되는 거 아니겠니? 됐어 얘들아. 그림만 그리자 이제. 그림만. 그림은 되게 쉬워 얘들아. 그림은 이분의 파이 콤마 영에 대해 대칭이잖아. 그러면 너희가 함수가 만약에 뭐 이런 식으로 그려졌으면 이렇게 그려진다는 거지? 아, 물론 몰라 얘들아. 이거는 너희가 만약에 그래프가 이렇게 있어서 양인지 음인지 따져보려면 또 귀찮으니까 뭐 이렇게 그려졌으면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거 맞아. 그래서 여기가 영부터 어디까지, 영부터 어디까지 적분하는 거야? 파이까지 적분하는데 이분의 파이 콤마 영에 대해 대칭인 요 빨간색 그래프가 이 그래프 그린 거지, 이 그래프. 적분하면 영부터 파이까지 적분하면 영 나오잖아. 니네가 봐도. 기함수 적분 비슷하게. 여기 여기 퉁치잖아. 여기랑 여기 면적 퉁치고, 여기도 이제 영부터 이제 파이까지 적분하면 여기 면적이랑 여기 면적 퉁치고 몇 나오게 되는 거야? 영 나오게 되는 거 맞아. 그래서 기하학적으로도 우리는 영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 지금 이 내용은 욕심 부려서 외울 거 다 외워도 아까, 아까가 몇 월, 몇 년도였지? 이천십육 년 뭐였냐? 이십팔 번이었나? 알겠니 얘들아? 사, 삼월이었지? 삼월. 그래서 그거랑 연계해가지고 얘들아 같이 해버리면 되는 거야. 이천십팔 년 삼월이다 얘들아. 알겠어?